타키, 우리도 쇼츠 만들자.
쇼츠? 그래, 뭘로 할까?
오, 주제는 탐험 어때?
오, 좋은데? 어디?
타키의 용암 탐험.
안 해.
타키포! 아, 아쉽다. 5천만 뷰 각이었는데.
아니, 포, 요즘 쇼츠 보긴 했어?
오?
그냥 용암에 빠져서 허우적거린다고 되는 게 아니야.
오, 그럼?
뭔가 반전이 있거나 이 노래 분위기에 맞춰서 영상이 나온다거나 여러 가지 신경 쓸 게 많다고.
그러니까 포오가 당하는 줄 알았는데 타키가 용암에 빠짐. 이거 완전 반전. 그리고 타키가 용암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때 노래 분위기 완전 관짝춤. 뚠 뚜두둔 뚠 뚠 뚜두둔 뚜두둔.
아니, 언제적 관짝춤이야. 아휴.
오, 쳇. 그럼 타키가 짜보셈.
No no, 나는 할 일이 많다는 말씀.
오, 아, 타키 어디가? 쳇, 어쩔 수 없지. 이 낮잠이나 자야겠다. 나도 할 일 같은 거 있거든. 아, 맞다. 우리 집 입구 아직 안 고쳤지? 예, 타키네서 자야지. 졸리다 졸려. 타키 침대는 왜 이렇게 뽀송뽀송하지? 내 침대는 막 끈적끈적한데. 왜 이렇게 덥지? 뭐야? 어? 강아지? 다이아몬드? 나 이거 해로! 쇼츠에서 봤어! 아하, 꿈에서 찍는 쇼츠구만. 타키 녀석이 또 내 꿈에다 뭔 짓을 해놨군. 아무튼 이 상황. 오, 나에게 있는 것은 오, 끈, 용암? 오, 그리고 저게 뭐지? 나무랑 물? 오, 뭐야, 저기 dropper 하라는 거야? 저건 안 되지. 오, 원래 블럭이 몇 개 있어야 되는데 블럭 어딨지? 아, 설마 이건가? 이거 캐서 해야 되는 건가? 오, 강아지까지 거리가 대충 4블럭, 다이아까지 4블럭, 그럼 총 8블럭 필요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헉! 이거 다 캐면 강아지도 구할 수 있고 다이아도 먹을 수 있네? 헤헤헤. 자, 그럼 캐볼까? 후, 찌! 아, 안 돼! 괜찮아. 아직 점프해서 먹을 수 있어. 자, 다음 거. 자, 이번에는 요거. 안 돼! 아, 설마 이것도? 안 돼! <laughs> 그러면은 다이아를 못 먹는 건가? 그냥 강아지를 안 구하면 안 되나? 오, 일단 좋았어. 계속 해보자고. 자, 둘 중에 하나는 먹을 수 있게 블럭을 최소 4개는 확보해야 된단 말이야. 자, 오, 좋았어. 헤헤, 하나 먹었고. 아, 큰일 났다. 이거 3개 다 먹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오, 제발, 제발 간다. 호잇. 오, 그렇지, 좋았어. 헤헤, 후, 후. 자, 아니야, 이거부터 하자. 자, 간다. 오, 그렇지. 아, 이제 3개야. 마지막 하나.
제발! 아, 그렇지, 네 개. <laughs> 자, 그러면은 강아지를 구할 것이냐, 아니면 다이아를 구할 것이냐. 그거야 당연히 다이아지. 헤헤헤. 좋았어. 뭐야, 노래 왜 이래? 뭐야, 고개 왜 숙여? 어? 강아지야, 미안해. 내가 그러니까,
또!
뭐야, 나 안 움직여.
포! 강아지를 왜 떨어뜨려?
후후후, 타키, 나의 이 행동 전혀 예상하지 못했지.
당연하지.
그래, 쇼츠의 덕목 중 하나인 반전인 것이다.
아니, 우리 마크 강아지가 깨꼬닥하는 반전 쇼츠 따위 아무도 안 보거든.
그런 거야?
그럼.
하긴 나도 너무 미안해서 꿈이 아니었으면 안 그랬을 거야. 어허.
하, 포, 시간을 되감아 줄 테니까 잘 찍어봐.
그렇다면은 하나, 둘, 셋, 넷. 자, 나와. 오. 타키, 이거 맞아? 진짜 노잼인데. 오.
그러게.
좋았어. 좀 더 반전을 주도록 하지. 일단 고민하는 척. 귀여운 강아지냐? 탐스러운 다이아냐? 좋아, 결정했어.
그렇게 말하곤 다이아로 가는 포, 실망하는 강아지, 다이아를 얻고 기뻐하는 추잡한 곰돌이, 절망하며 허공만 보는 귀여운 강아지. 그런 강아지를 보는 포, 뭔가 마음속 깊숙이 어떤 감정이 꾸물꾸물 솟아오르는데,
좋아, 결심했어.
제작대에서 다이아를 다이아 블록으로 바꾸는 포! 설마?
나와, 강아지야. 다이아 따위 필요 없어. 자, 이쪽이야. 이리 와. 아,
아니 포, 왜 블록을 3개만 설치하는데? 다이아 36개면 블록 4개 만들 수 있잖아.
하나는 내 거야. 아니, 왜 고작 한 칸 점프를 못 뛰는데? 어?
아휴, 다이아 블록 하나 아껴둔 게 반전이라면 반전이네.
타키, 진짜 반전이 뭔지 알아?
어? 뭔데?
강아지 아직 매달려 있어.
아니 괴로워하잖아.
어.
아, 얼른 풀어줘.
뭐? 강아지를 저 아래로 떨어뜨리라고 풀어서? 어?
아니 그건 아니고.
어쩔 수 없지. 자, 자.
뭐하게 포!
후. 타키.
설마?
맞아. 영웅은 곤란한 자를 그냥 지나치지 않지.
아니 설마 용암을 물 대신 쓰려는 거야?
그래, 강아지를 살리려면 이것뿐이야.
하지만 이 방법은 포가...
훗, 영웅이라면 이 정도쯤이야. 토!
포!
살려!
아니, 포 마지막까지 멋있게 해야지.
뜨거워! 아니 뭐 비명을 못 시키지르나? 뜨겁다. 고기 탄 냄새가 좀 나는군. 하면서
<laughs> 아니, 뭐 그건 그래.
아무튼 강아지를 떨어뜨려도 되게끔 물을 뿌려놨어.
오, 잘했어, 포.
자, 타키, 이제 강아지를 내려줘.
응?
어?
아, 내가 어떻게 내려? 나 여기 없는데.
아, 맞다. 그럼 헐.
포, 꿈이라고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훗, 이 정도는 영웅에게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하기엔 온몸이 지금 다 타버린.
괜찮아, 우리 강아지를 구했으니까.
강아지가 화가 많이 났었나 보네.
쇼츠에 딱 좋은 반전이 있다.